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노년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발목 펌프 운동기 9988짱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연세가 드시면서 자연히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고통받는 이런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인데요. 손발이 저리고 차가우신 분, 온몸이 쑤시고 아프신 분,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 다리에 부종이 있는 분, 의자에 앉아서 활동이 적은 직장인분들, 등산이나 걷기가 힘드신 분, 당뇨가 있거나 혈압이 높으신 분, 과체중, 비만이신 분, 전립선 질환이 있으신 분, 이런 분들에게 이 9988짱이 아주 쉽고 빠르게 그 고통을 해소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반복해서 펌프 작용을 해가지고 혈관을 쫙쫙 짜줘서 상부 심장 쪽으로 피를 밀어 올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인데요. 순수한 국내 생산 제조품입니다. 발목을 올려놓거나 등에 대거나 종아리를 올려놓거나 발바닥을 올려놓거나 손목에 이런 마사지를 하루에 5분에서 10분만 해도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9988짱은 3개의 자동 패턴이 있고 그 각 패턴별로도 33개의 리듬 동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강약 조절도 9단계로 나눠서 준비되어 있고, 또 작동하고 남은 시간을 LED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자기 수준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여러분 몸속에 혈액순환이 잘 되면 보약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9988짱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 대만족하면서 입소문을 통해 갖고 전국에 아주 유행 중입니다. 100세 인생 100세 건강을 9988짱이 보장합니다. 이 제품을 통해서 건강한 노년의 즐거운 삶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에는 9988짱이 최고야.